수동태는 어떤 일이 누군가에 의해 이루어졌을 때 사용하는 문법이야. 기본 공식은 be 동사 과거분사야. 이걸로 주어가 행동을 당하는 걸 표현할 수 있어. The room is cleaned every day. 방이 매일 청소돼. The window was broken yesterday. 창문이 어제 깨졌어. 과거분사는 보통 동사 뒤에 ed를 붙여 만들어. Clean-cleaned, paint-painted 같은 게 그 예야. 하지만 불규칙 동사는 조금 달라. Build-built, do-done. Steal-stolen처럼 형태가 바뀌어. That house was built in nineteen ninety. 그 집은 천구백구십 년에 지어졌어. The cake was eaten by my brother. 그 케이크는 내 동생이 먹었어. 이런 식으로 수동태를 쓰면 주어가 행동에 영향을 받는 걸 간단하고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어.